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아휴, 1시간 전에 신랑하고 좀 다퉜어요. 매번 명절 때만 되면은 다투게 되는데, 저도 좀 참을 걸 그랬나 봐요. 근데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저희가 3년 전에 시댁 식구들하고 의논을 해서 추석은 명절을 세지 말고 설날에만 명절을 세는 걸로 결정을 보았어요. 그래서 음식도 안 하기로 했는데 이번에 이제 아주버니가 시아버지 산소가 원주에 있으니까 원주에 내려오시기로 하셨나 봐요. 근데 내려오시면서 산소에서 밥을 먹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음식을 해갖고 올 테니까 나머지 두 형제들이 나눠서 음식을 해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나 봐요. 근데 신랑이 저한테 자기야, 우리는 산적 좀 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웬 산적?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형이 내려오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산적을 왜 하냐고 그랬더니 산에서 먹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추석 명절은 안 세기로 했는데 아버지 산소에 오는 거는 본인들 선택으로 오는 거니까 본인들이 알아서 오는 거고, 그리고 음식은 안 하기로 했는데 왜 갑자기 음식을 하라고 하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신랑이 정색을 하면서 산적이 그렇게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 제가 산적을 만들어 봤나요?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어렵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안 어려워요? 그럼 안 어려우면 당신이 하면 되겠네요. 그렇게 또 말을 받아쳤어요. 그랬더니 신랑이 화를 내면서 당신은 시자만 들어가면 그렇게 왜 열을 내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내가 알아서 산적 살 테니까 당신은 신경 꺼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신랑한테 얘기를 했죠. 아니, 아주버니도 이상한 사람이에요. 어? 아니, 음식을 각각 분배해서 해오라고 했으면 음식을 할 사람은 난데 나한테 얘기를 해서 산적을 해주세요 하고 부탁을 해야 되는데 왜 당신한테 통보하듯이 그렇게 얘기하시냐. 번번이 그러는 거 나 진짜 기분이 상한다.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신랑이 이해를 잘 못하는 거예요.
아, 진짜 번번이 왜 명절 때마다 내가 이런 일로 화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화를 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저는 솔직히 그러거든요. 저희 어머니 요양원에 계신데 살아계신 분이 더 중요하지 돌아가신 분이 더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생각 안 하세요, 여러분? 물론 돌아가신 분한테도 예의를 지켜야 되는 거는 맞지만 일단 살아계신 분이 있으면 살아계신 분한테 더 잘해야 돼요. 근데 살아계신 분한테 생일이라고 음식을 바리바리해서 싸가나요? 그렇게 하지도 않으면서 왜 돌아가신 분들한테는 그렇게 바리바리 음식을 싸서 굳이 가서 제사를 지내나요? 제사 때문에 여자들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고 명절 증후군 생긴 거 남자들은 아시나요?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20, 30대 젊은 사람들은 제사 안 지냅니다. 어른들은 그게 못마땅하시겠죠. 근데 결국에는 산 사람이 너무 고생을 해요. 죽은 사람도 중요하지만 산 사람이 일단 살아야 되잖아요. 요즘에는 맞벌이 부부들도 많고 다 일하느라 바쁩니다. 근데 명절이라도 좀 쉬면 안 되나요? 그게 그렇게 나쁜 행동인가요? 나쁜 마음인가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묻고 싶어요. 저는 저희 집이 24살 때까지 저는 제사를 지내본 적이 없어요. 근데 결혼하고 나서 내내 제사 지내고 또 제사 때문에 매년마다 추석 때 설날 때 스트레스 받고 물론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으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욕하실 수도 있겠죠. 전 정말 너무 속상합니다. 결혼해서 내내 명절 때마다 제사 지내야 돼서 저희 친정 식구들 멀리서 명절 때밖에 못 보는데 가서 본 적이 거의 없어요.
남자들 하는 얘기 있잖아요. 그리고 어르신들 하는 얘기. 시집을 왔으면 그 집에 뼈를 묻어야 된다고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저희 집 식구들 보고 싶고 저희 집 식구들이랑 밥 먹고 싶고 같이 수다 떨고 싶고 놀러 가고 싶고 그렇습니다. 이제 저도 나이가 50줄인데 왜 매번 시댁 문제 때문에 내가 남편이랑 싸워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좀 자유스럽게 살고 싶어요. 물론 1년에 뭐 10번, 12번 제사 지내는 사람에 비하면 저는 시아버지 기제사나 명절밖에 지내지 않고, 그리고 저희 위에 형님이 저한테 특별히 타박을 안 하셔서 저는 다른 며느리에 비해서는 굉장히 편하게 지내고 있지만, 그래도 사람마다 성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성향이라는 게 있고, 저는 제가 독립적으로 또 자유스럽게 하고 싶을 때는 하지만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서 하는 거는 정말 못 참아요. 그냥 마음이 속상합니다. 그리고 아주버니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음식을 하게 되면 남편한테 전화해서 얘기하지 마시고 저한테 직접 전화해 주세요. 음식을 할 사람은 전데 왜 자꾸만 신랑을 통해서 전달을 합니까? 반성하세요.